8월 23일, 아그리파가 바울에게 이르되 "너를 위하여 말하기를 내게 허락하노라" 하니, 이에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하되 "아그리파 왕이여, 유대인이 고발한 모든 일을 오늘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히 여기나이다. 특히 당신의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문제를 아시니이다 그러므로 내 말을 너그리 들으시기를 바라나이다. 내가 처음부터 내 민족과 더불어 예루살렘에서 젊었을 때 생활한 상황을 유인이다 아는 바라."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그들이 정원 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팔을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라. 이제도 여기 서서 신문 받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는 까닭이니이 약속은 우리 열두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바들어 숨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바인데 아그리파 왕이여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한 것입니다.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이겨나이까. 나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여 많은 일을 행하여야 될줄 스스로 생각하고 예루살렘에서 이런 일을 행하여 대제사장들에게서 군을 받아 가지고 많은 성도를 오게 가두며 또 죽일 때에 내가 찬성투표를 하였고 또 모든 회당에서 여러 번 형벌하여 강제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하고 그들에 대하여 심히 격분하여 외국 성에까지 가서 박해하였고 그일도 대제사장들의 고난과 유임을 받고 담에 색으로 갔나이다.